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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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들어가 얼른 들어가. 맘대로 해, 맘대로 해. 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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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게 더 고력적이야. 섬광 사기야. 일부러 안 쐈어요. 이렇게 죽이려고. 아시죠 여러분들? 잡을 수 있는데 일부러 안 쐈단 말이야. 조그마한 희망을 주기 위해서. 상대방 입장에서도 어? 야 살았다, 이거 할만하다 이럴걸요? 여기서? 살았다! 붙기만 해봐. 내가 어? 궁 써가지고 초고속 슬라이딩으로 이케 이케 좌우 해가지고 내가 잡아야지 생각했을걸요? 일부러 안 쐈어. 여기서 죽일 수 있었는데. 아이고 아이고 아 잔인해요 이 게임이 이거.